구독, 좋아요. 안녕하십니까, 리체움의 이실장입니다. 오늘은 리체움의 시설 소개편을 좀 마지막으로 장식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복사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한번 어떤 건지 보니까 코로나 복사기를 이용해서 시험 자료들, 수행평가 자료 등 자신에게 필요한 학습 자료들을 복사기를 통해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공짜입니다. 리체움의 시설 소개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합니다. 복사실에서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는 시설 소개가 아니라 조금 관리 소개 같은 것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리체움은 꼭 무겁기만 한 곳은 아닙니다. 의미를 알고 정말로 생각이 있는 학생들은 이곳에 와서 좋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고요. 나는 의지가 부족해, 힘이 없어 라는 학생들은 오히려 이곳에 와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냥 여기 와서 깽판만 안 치시면 됩니다. 네, 함께 와서 공부할 날을 꿈꾸면서 지금까지 저는 이 실장이었습니다. 다른 소개편으로 만나요. 안녕.